사랑해서 안 되나요? 정이 들면 안 되나요? 주고 싶은 사랑도 받고 싶은 그 정도 우리들은 안 되나요? 이미 엎질러진 건 이미 깨진 유리잔인 걸 이제 와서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알아요. 나도 알아요. 맺지 못한다는 걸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돌아설 수 있게. 이제 와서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알아요. 나도 알아요. 맺지 못한다는 걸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돌아설 수 있게, 내가 돌아설 수 있게.
더 크게 함성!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이야, 나주 대단하네요, 진짜. <laughs> 오늘 나주 시민 여러분들 오늘 다 나와 계시는 거죠? 아까 주차장에 오는데 차가 얼마나 밀리는지 오늘 한 십만 명 나오신 거 맞죠? 이야, 제가 데뷔한 지가 벌써 이십이 년이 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인 거는 나주가 처음입니다. <laughs> 함성! 이야, 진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나주의 개막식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시장님! 더 크게! 네, 시장님이 엄청 멋쟁이십니다. 저 베이지색, 회색 장, 양, 양복이 저렇게 잘 어울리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laughs> 네, 안에 또 파란색 셔츠를 입었어요. 사랑빈이신가 봐요. <laughs> 네, 너무너무 오늘 행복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건데 제가 삼 주 연속 일 위를 해가지고 <laughs> 일곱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오른 곡 뭐죠? 금수저 보내드리겠습니다. 박자에 맞춰 박수 박수 함성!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나의 마음속에 푸른 하늘 새하얀 구름 아득히 너무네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섣불리 섣불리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댈 만나고 오는 길도 꽃길입니다. 여러분! 기쁜 마음만을 반짝이는 저 별들처럼 내 마음도 눈부시네요. 함성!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섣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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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섣불리 섣불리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가 나의 금수저.
물, 물 좀 있을까요? 네. 물, 물 있을까요? 물, 물이. 감사합니다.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여러분. <laughs> 이쪽은 우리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가인이 누나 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제가 멋진 <laughs> 실물 보니까 좀 낫나요? 화면보다? 네, 제가 가인이 누나를 엄청 좋아합니다. 저를 너무너무 예뻐해주고 너무너무 잘 챙겨주는 우리 가인이 누나 한 무대에 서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laughs> 네, 오늘 뜻깊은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비도 안 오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쵸? 네, 비가 안 와가지고 제가 좀 비를 몰고 다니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laughs> 비가 안 오고 날씨가 찡긋찡긋 화창화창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좀 걱정을 했어요. 연휴인데도 사람 여러분들이 많이 모이실까 걱정을 했는데 걱정을 괜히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너무너무 반가워요. 네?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좀 가볼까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사랑합니다. 우리 가인이 누나 팬분들 사랑해요. <laughs> 이쪽, 저쪽. 무대가 너무 커가지고 어디부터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나주에는 배가 앞으로 좀 가까이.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제가 과일을 엄청 좋아하는데 나주는 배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쵸? 제가 뭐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랑빈 여러분들, 배를 사셨을까요? 안 사셨을까요? 우리 나주에서 유명한 배 사셨나요? 네, 이래야 내년에 제가 또 옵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진짜. 네, 잘, 잘생긴 거 알고 있어요. <laughs> 요, 요, 요 피부 좋고 요걸로 먹고 삽니다, 여러분들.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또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네? 저 뭐 잘못했어요? 잘못한 거 아니죠? <laughs> 네, 십칠 년도에 음반 낸 곡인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입니다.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들려드릴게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나였으면 참 좋겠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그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도 아파진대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나였으면 참 좋겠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그 얼굴 보려 해. 그 사랑을 볼 수만 있다면 한 초 도망가줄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나였으면 참 좋겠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물 좀 마셔도 될까요? <laughs> 아, 여러분, 오늘 제가 이쁘게 보이려고 화이트 좀 쨍하게 보이려고 화이트 입고 이 보석도 좀 붙이고 했는데 괜찮아요? <laughs> 네.
다음 곡은 제가 밑으로 여러분 <laughs> 가까이서 보려고 조금 내려갈까 하는데 여러분 사고 나면 큰일 나잖아요. 그 자리에서 악수 해주시고 반겨주실 거죠? 네, 밀고 하면 진짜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그쵸? 아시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곡은 어, 영탁 형님이 주신 곡이에요. 제목이 어제도 나였고 오늘도 나여서인데 요즘 이 곡이 너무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위 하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가사말이 너무 예쁜 가사고 한번 들으면 기억에 딱 남을 곡입니다. <laughs> 요곡 띄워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밑으로 내려갈 거니까 밀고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 내 마음을 속이지 못해. 그 어떤 단어도 그 어떤 노래도 이 맘 다 전하지 못해. 알면서도 자신이 없어 눈 감은 채로 살았지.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던 꽃이 피어난다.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번 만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난 너에게 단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바로 너야. 한 걸음도 자신이 없어 혼자 산채로 사라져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던 꽃이 피어난다. 나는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 번 만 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너에게 단 거야. 사랑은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나의 품에 잊고 나에게 단 거야. 사랑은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그게 너야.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반겨주셔가지고 손이 절로 또 빠지는 것 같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네, 오늘 개막식에 오길 잘하셨죠? 우리 가인이 누나도 보고 김용빈도 보고 행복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오늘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부르고 저는 <laughs> 인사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명절 연휴인데 너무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시고 끝까지 한 분도 안 빠지시고 다 지금 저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 여러분들 집에 항상 행복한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음 곡으로는 제가 미스터 트롯 쓰리에서 뭐죠? 진이 됐던 노래입니다. 나훈아 선배님이 연락이 오셔가지고 곡을 주시겠다 하십니다.
나훈아, 나훈아 선배님 감사를 불러가지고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고 감사 때문에 이제 제가 이 나주도 올 수 있었던 거 여러분 아시죠? 정말 정말 감사하고 오늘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람만 스쳐가도 아팠던 세월, 추웠던 겨울은 가고 따스한 봄향기로 소리 없이 내 곁에 다가왔네. 밤하늘의 달빛마저 숨죽이고 스멀건 지난 세월 속에 눈물로 얼룩졌던 그 세월에 슬픔을 감사하리. 상처 입은 그 사랑이 주름진 세월이 되고 구부러진 가지 끝에서 새싹이 피어나듯이 아픔의 기억들이 이제는 감사되어 내 노래가 되었네. 그 아팠던 추억들이 아픔의 기억이 되고 엎질러진 술잔 사이로 후회마저 사치스러운 가슴에 묻힌 슬픔 이제는 감사되어 내 노래가 되었네. 밤하늘의 달빛마저 숨죽이고 숨울던 지난 세월 속에 눈물로 얼룩졌던 그 세월에 슬픔을 감사하리, 슬픔을 감사하리. 누르르 누르르 누르르.
감사합니다.